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그 탑 회사죠?
예?
탑 회사.
아니, 저 중고 트럭 파는 데인데요.
윙탑. 네네네. 아니, 근데 유튜브 보고 전화를 한번 드렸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좀 한번 전화 한번 드려서 문의 좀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예.
그 중고차만 판매하십니까?
예. 예, 맞습니다. 중고 트럭.
그러니까 새 차는 안 하시고.
예, 예.
그러면 중고에다가 그 윙탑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차는 없는데, 이제 한 3.5톤이나 5톤으로 해서 윙바디를 좀 올리고 싶거든요.
차는 있으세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윙바디에다가 이제 야채를 좀 싣고 다녀야 되니까 신선도가 좀 있어야 돼서 냉동을 갖다가 좀 장착을 하고 싶은데 그런 건 괜찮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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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계세요, 일을?
아니 지금 가락동 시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게 또 일부 해서 하고 다니는 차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냥 쓸만하시대요?
뭐 그러니까 이제 신선도를 유지해야 되고 또 이제 봐야 되니까.
예.
네, 원래는 윙에다가 냉동기를 달면 원래 <laughs> 그게 정상은 아닌데 네, 뭐 요즘 그렇게들 막 하고 다니더라고요, 차를.
예. 아무래도 여름에는 없는 것보단 낫겠죠?
그렇죠. 그 뭐 냉이 뭐 그 뭐 윙탑이야 뭐 냉이 좀 뭐 잘 나오지 뭐 이렇게 감싸질 못하니까.
예. 예.
근데 그게 허가가 돼요?
되긴 되죠.
아, 검사 맡을 때 지장 없습니까?
예.
아, 그래요?
예.
음. 그러면 사장님 생각에서는 어떤 게 좀 나을까요?
예.
고돈차나 3.5톤 차나 17년 정도 되는 걸로 해서
그러면은 만들어져 있는 거 사죠, 윙바디요. 그래서 예, 냉장기에 추가 구변하죠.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새 거로.
어.
예, 냉동기 작업해놓고 이제 출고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laughs> 매립형으로 냉장기 추가 구변하고 무사히 출고시켰습니다. 이게 혼자 찍으니까 과정 같은 거를 찍기가 되게 힘든데 그래도 마무리라도 담으려고 급하게 동영상 촬영했습니다. 기존 윙바디 탑차 냉동기 추가 구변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카고에 탑이나 냉동탑 올리실 분 있으면 연락주세요.
고르다트럭 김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